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 해볼 게임은 쿠킹 다이어리. 할아버지의 레스토랑을 운영해볼 거예요. 영상을 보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여기는 어디일까요? 오, 내 방인가? 오, 편지다. 테이스티 힐스? 오, 할아버지가 레스토랑을 물려주신대요. 저 피자 가게도 지금 너무 바쁜데 <laughs> 제 꿈을 이룰 수 있겠다고요? 제가 레스토랑을 운영하는 게 꿈이었을까요? <laughs> 그렇군요. 참신한 맛을 찾으러 오는 테이스티 힐스로 저도 떠납니다. 최고의 셰프가 돼보겠습니다. 캐릭터를 선택하고 오, 게임을 시작해볼게요. 오, 여기에 일하러 왔습니다. 이게 뭐야? 오, 할아버지 레스토랑은 멀쩡하진 않군요. 일을 시작해봅시다. <laughs> 이 레스토랑을 고쳐나가야겠죠? 일하면서? 오, 햄버거를 주문했어요. 먼저 패티를 렌지 위에 올려서 굽고, 오, 패티가 준비되면 빵을 넣어서 오, 햄버거를 만들어주면 되나요? 여기 나왔습니다. 코인을 꼭 수거하래요. 여긴 디스펜서에 오, 콜라랑 환타가 있는 건가? 오, 다음 분은 콜라를 주문하셨군요. 할아버지는 어떻게 알고 계셨지? 오, 그래, 감튀도 <laughs> 프라이어를 들어서 주면 오, 좋아. 오, 손님들이 더 올 건가 봐요. 메뉴를 보고 오, 햄버거랑 저건 뭐지? 감자칩인가? 치즈볼도 있나봐요. 오, 일단 햄버거 패티를 굽고, 오, 이거 되게 오래 걸리네. 일단 치즈볼부터 가져다주고 만든 햄버거를 드리고, 저 초록색 봉지 이건 뭘까요? 여기 나왔습니다. 오호, <laughs> 이렇게 하나씩 해보면 되겠죠? 성공! 예! 레벨을 완료하면 오, 이런 데를 고칠 수 있겠죠? 디스펜서를 업그레이드 해볼게요. 장비는 이쪽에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나봐요. 그렇군! 좀 더 빨라질 수 있나봐요. 그렇다면 새롭게 <laughs> 디스펜서를 업그레이드하고 한번 시험해보겠습니다. 둘째 날도 걱정 말라고요. 오, 디스펜서에 콜라를 주문했어. 어떤가요? 좀 더 빠른가요? 햄버거도 주문하시네. 그럼 패티를 올려두고, 제가 어제 일을 해봐서 조금 익숙해졌답니다. 하지만 엄청 빠르진 않아요. <laughs> 패티를 굽는 시간이 오래 걸리네. 얼른 저 팬을, 레인지를 업그레이드 해야겠어요. 감튀! 좋아. 이런 건 금방금방 가져다 드릴 수 있답니다.
어서오세요. 오, 이번엔 햄버거랑 저 초록 봉지를 같이 주문하셨군요. 이거부터 받으시고요. 여기 치즈볼도 받으시고, 오, 디스펜서에 오, 이제 환타도 주문하시는군요. 기다리세요. 오렌지 음료도 가져다 드립니다. 여기요. 코인 회수하라고 했어. 맞아. 어서오세요. 어제 오셨던 분 같은데. 오, 프라이. 감자도 갖다 드리고, 이번엔 패티 굽고, 오, 요거 먼저 받으세요. 기다리세요. 햄버거는 곧 완성됩니다. 치즈볼이랑 콜라. 오, 패티. 오, 햄버거 먼저. 오, 하트가. <laughs> 아, 주문을 잘못 드리면 안 되는구나. 아니라고, 다른 분 드릴 거였다고. 감자튀김이랑 오, 칩이랑 같이. 여기. 뭐야, 양손을 쓸 수 있었잖아. <laughs> 몰랐네. <laughs> 여태까지 왜 하나만 들고 다녔어. <laughs> 할아버지, 이 정도는 알려주셨어야죠. 양손을 쓸 수 있는지 알았다면 좀 더 빨리 서빙할 수 있었을 텐데. 오, 요리 일기를 물려주신대요. <laughs> 야호! 쿠킹 다이어리를 받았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은 쿠킹 다이어리 게임을 해봤어요. 랄라TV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!